가자.
아, 아, 빨리 밥 먹어야지. 배고프다.
나도 끝나고 밥 먹어야겠다.
아, 렉. 오자마자 바람을.
자,
뭐야.
판.
자. 왜 나비야, 나.
아야.
저거 나비를 내가 볼 테니까 형은 딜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잠깐만. 뭐라고? 나? 나 딜, 나 구데기 딜이라 괜찮아.
나비를 내가 볼 테니까, 어, 나도 구덱인데? 나 2억씩밖에 안 떠.
에?
질당 2억씩밖에 안 떠.
어, 나도 그 정도밖에 안 떠.
아, 그래? 똑같네.
아우씨. 2, 3억? 3억? 3억 돼?
나 1년이야. 형이 딜해.
타수가 훨씬 많긴 한데.
그러니까 형이 딜해, 그러면.
어차피 그 해봐야, 응? 펜불 한 방 때리는 게 이거 한 10방 때리는 것보다 되게.
아, 그거 그렇겠다. 아씨. 조금 깨졌냐? 안 깨졌네?
까비.
어어? 어,
어우, 어우.
나도 가고 싶어.
안 돼요. 폭탄. 바람. 불어야지.
아, 전화 왔는데. 아, 나비 불었어.
또 불어야지.
아, 흑수 낭비.
어차피 1페는 남아서 괜찮아. 아, 저리가 어디까지 올 거야, 이거.
거기 버섯 있다?
알려줘요. 가고 싶어요. 어, 나 혼자 잡았어, 개꿀.
뭐야, 그쵸.
아, 이런.
나 불어야 되는데.
바람 연속 두 번이야?
아이, 아, 바람 왜 이래?
연속 두 번 썼어. 어,
아, 왜 이래요.
아, 바람 장난.
가고 싶어.
한 번 더? 왜 이래?
바람을 왜 자꾸 쓰는 거야? 다 썼다.
그날 소환수보다는 그래도 바람이 낫지 않아?
어, 그렇지.
어, 소환수보다 그래도 바람이 난 것 같은데. 형은 병원 꼭 가고.
세 줄.
아이고,
소환수. 가, 말하기가 무섭게. 어느 쪽이냐? 어, 오른쪽인 것 같다.
아, 죽었어.
아,
뭔 소리.
아,
하. 어우.
바라는 김에 나비 불었고요. 저기, 잡몹 좀, 잡몹 좀요.
어우, 잠깐만요.
오, 아싸, 넘어왔다.
어,
나는 저절로.
살려줘. 꼈어.
됐다. 꺼냈어.
아,
아, 씨, 소환수 때 골렘들이 와가지고 도어랑 다 빠졌네.
어우야, 저리 가.
어?
아, 어디까지 와?
나병 죽었어? 안 죽었네?
어, 아니, 뭘로 보고.
이런.
아, 어우, 아, 왜야.
폭탄.
나한테 옮겼어.
아, 이런.
아, 잠깐만.
뭐야?
에이씨.
나 껴. 아씨.
괜히
아, 이거 같이 맞아주면 안 됨?
어, 잠깐만.
맞을게요, 어디 가요?
왔어. 어,
아, 잠깐만요. 오, 뚝배기, 뚝배기.
이게 계속 깨지는 것 같은데?
이거, 어우.
무리하다, 뭐.
멍 때리다가 해볼 거예요.
네, 해도,
까였어.
까였어.
아직 안 들어가잖아요.
해도 까였어.
이런.
우와, 바람 오자마자.
어! 어,
아하, 가버렸고.
해노 갔다. <laughs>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고. 와, 또 바람이야.
뭐야. 떨어졌어.
저도요. 저 살고 싶어요.
아,
어허,
떨어졌어.
아씨!
바인드.
어허, 바람.
바람?
바인드 걸면은 5차 쓸 건데.
완수.
소환수.
소환수.
아, 삘이 겹칠 삘인데, 이거.
바인드, 이제.
바람? 밑에 바람?
어느 쪽이야?
어, 네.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그쪽으로 안 갔어.
초.
5초?
어,
탄.
폭탄.
bind 쓰면 됐나요?
그리고,
어, 야.
어디까지 가?
바인드
아, 걸었다. 걸렸다.
썼어?
아이, 저 밑에다가 장판 깔았는데.
어,
뭐, 저기까지 갔나?
그러다 끌잖아.
양쪽에서 듀얼 블레이드가 <laughs> 빙글빙글 도는데?
<laughs> 한 명은, 누가 프레이 밖에서.
아, 저 다
괜찮아요.
얼결님이요.
받았어.
<laughs>
아니, 열결님이 프레이 못 받고 딜했어.
아, 그래.
어,
아니야.
어,
내가 끝에 걸려 있었을걸?
아니야. 아니야.
걸려 있었어.
으아.
그 정도는 다 받아요.
나 받았어, 받았어.
아, 진짜?
오, 잠깐만. 아!
나 오늘따라 왜 이러냐?
아, 시드링 안 바꿨네.
집중해. 태도야,
뭐야, 이거.
문박, 문박.
뭔가.
링성 있을까? 링성.
가운데로. 위에 바람.
바람이요?
와, 레본문 잡히는 거 보소. 와, 어디까지 와, 얘, 얘, 어우.
난 친구 받았지롱.
소환수.
소환수.
나도 받을 거지롱.
코리가 마을로 안 보내줬어. 계속 잡고 있었다고.
밑에 바람. 올라가요.
바람?
조심.
바람 올라가요.
네.
어우.
어, 여기까지 안 왔다.
한 겹이라 다행이네.
어딨냐.
한 겹만 더 있었어도 죽었.
와, 또 바람이야.
또 바람.
오, 나 있는 데만 안 오네.
나비 한번 볼게요.
폭탄.
어, 설마 내가 보고 있어.
어복탄.
가운데
오케이.
아하.
바인드.
가운데.
아직, 아직.
가운데 장판. 바람.
bind 아직 안 되지 않아? 되나?
바인드 온 됐는데 벌써 돌았고. 어?
이거는 돼.
둘이 맞추면 될 것 같아.
어, 레이저 끝나고?
오케이.
있나 지금 bounty 있나?
아, 나 왜 가로로 나와? 미친 거 아니야? 아씨. 가로로 나와, 레이저가. 개빡치게.
자.
밑에.
5차 13초 쿨, 아, 18초구나, 그냥.
썼어, 썼어, 썼어.
그냥 해라. 어, 그만해야겠다, 이거는.
장판. 그래, 장판 옆에 있어라.
맞아.
그래, 살았다.
어, 됐다. 이거, 버프 둘 다 닿네?
오, 개꿀.
개뿔. 소환수.
소환수.
아이고. 자꾸 7초짜리, 아니, 3초짜리 오라에서 재사용 터진다.
바람 올라가요.
바람.
어, 파람 올라온다고? 어, 됐다.
아씨, 뭐야. 아, 이게
아허.
끝났다.
맞네.
가버렸다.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렸다.
<laughs>
뭐야, 레이저야? 문박이구나.
Yes. 네.
뭐야. 듀얼 블레이더도 미니 점프가 가능해?
뭐야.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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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어, 어.
아,
어.
파랑.
바람.
바람.
애매하니까 프레이 그냥 지금 막 써야겠다.
응. 나도 한번 쓸까, 그냥?
소환수 보셨죠?
오른쪽.
봤습니다.
오른쪽 나옴.
내려왔어요.
나 여기서 바람 쓰지 마, 바람 쓰지 마, 바람 쓰지 마, 바람.
배우님, 그런 소리 하면 진짜 씁니다. 조심하세요.
맞아, 조심해야 돼. 바로 진짜 쓰네.
파랑.
<laughs>
해도 가능? 해도?
아, 대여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요.
어, 그럼.
네, 썼어요.
예, 들어왔다. 2110.
또.
오차 아낄게, 아니야, 쓸까?
아, 네.
아.
아, 못 살았다.
오라 아낄게요.
와우.
생각보다 금방 끌 것 같아서. 오라 아끼는 게 맞죠?
아, 세개. 아, 떨어진다. 오, 살았다.
어, 그냥 보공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쓸게.
바람, 우와!
레이저.
오, 레이저.
강공, 레이저.
오, 씨발. 잠깐만. 형님.
유후, 레이저 완전 이쁘게 나옴.
시작이야.
나이스.
아, 저 가로로 또 나옴.
아, 너는 안 이뻐!
뭐야, 뭐 했는데?
뭔데?
<laughs> 내려가고 있는데 깨졌어, 발판.
뭐야. <laughs> 저는 안 예쁘대.
이것도 걸렸고, 버프.
오,
장판 다시 깔아. 오, 장판 재사용 터지.
오,
소환수.
소환수.
오케이, 소환수.
네.
어,
문박이랑 겹쳐.
문박이랑 겹쳤어요?
아마 1930 언저리에 한번 가운데 깨질 건데.
1, 2, 3, 4. 어, 뭐야. 누구 아래로 추락했어.
가운데.
뭐였어요? 쉘 들었고.
여기도 하나 깔아놔요.
깜빡 안 쓰고 있었네.
바람이요? 바람?
바람. 아우, 잠깐만. 아우!
떨어졌어?
또 떨어져. 1910쯤에. 아, 잠깐만요.
바람?
나한테 왜 그래. 아직 안 풀렸다고.
잘 가.
후.
와우!
잘 가. 안 갔어?
살았지롱.
왜?
잘 가라니. 해도도 안 빠졌거든.
왜? 소환수, 소환수. 형 올라와.
이거, 아, 잠깐만. 강공이라고?
레이저.
<gasps> 가로 레이저다. 망했다. 이건 죽어야지. 아우, 아!
어, 그거, 아, 왜?
오케이.
왜? 왜 죽은 거야, 왜?
가운데 장판.
발판 깨지지 않았나? 쟤 술 취했다.
발판 왜 안 깨져?
이게,
깨졌지? 깨졌을 것 같은데?
아니, 몰라, 못 봤어.
시간상 깨졌어야 되는데? 2110이었는데. 오케이. 아, 잠깐만. 나 떨어졌어. 아우, 야! <laughs>
<laughs> 나 방금 봤다.
아니, 어디까지 날리는 거야?
<laughs> 방금 봤다.
이상한 거 가는 거.
아,
아니, 나를 어디까지 날리는 거야? 아이, 또 때려.
나비형 쭉 날라갔다.
그만 좀 떨어뜨려.
스텔스 없으니까? 아, 존나 웃겨, 진짜 나비형.
두 번을 떨어지세요.
심 한 번만 써주랑.
네?
어,
와, 씨, 막줄에서 두 번이나 죽었어.
와우, 씨.
뭐야.
대박.
<laughs> 잠깐만, 패쭈.
저 누구 거예요?
패쭈, 패쭈, 패쭈.
저.
패추, 잠깐만.
껐다.
어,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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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보스 영혼 찾았어.
코스형.
가져와.